연락 왔네. 나랑 계약하자는 거 맞지? 연락 기다렸어. 형이나 연락 안 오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너도 돈이 필요했구나. 내가 시키는 거 뭐든지 한다는 게 내 계약 조건이야. 내일 계약서 가지고 우리 사무실로 와. 사무실 위치는 알지? 아님 내가 네 집 주소에다 사람 불러 사람 데 가라고 할까? 그것도 네 이미지는 원하지 않잖아. 문자로 내가 주소 보내줄게. 이 주소로 찾아와. 근데 너만 와야 될 거야. 다른 사람들 오면 네 이미지가 망가질 것 같거든. 그 내일 보자.